하단 소메뉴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하단 소메뉴란 먼저 어느 부분을 얘기하는지 사용자 페이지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사용자 페이지에 보시면 하단 소메뉴, 바로 이 부분을 하단 소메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소메뉴의 내용들을 바꾸고자 할 때, 변경하고자 할 때, 또는 색상을 적용하고자 할 때 어떻게 하는지 이 페이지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단 소메뉴에 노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래쪽에 나열되어 있는 공통 메뉴 중에 필요로 하는, 운영자가 필요로 하는 부분들을 체크하셔서 노출하시면 되고, 순서 또한 숫자가 빠른 순서가 좌측에 노출하게 됩니다. 명칭의 색상 또한 변경 가능하고요. 어, 공통 메뉴에 나와 있는 내용 이외 별도로 특정한 사이트나 웹하드 이러한 정보를 노출하고자 한다면 사이트 하단에 내려보시면 외부 사이트 링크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곳을 통해서도 노출을 지정하고 순서를 지정한 다음 링크, 이곳에 관련된 옵션들을 설정 후 노출이 가능합니다.